지난달 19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경북 포항을 새로운 연구개발특구 모델인 강소특구로 처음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북도는 17일 도청회의실에서 연구개발특구의 세부 추진 계획을 설명하고 성공 모델 실현을 위한 경북 연구개발특구 추진전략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특히 도는 민선 7기 이철우지사 공약사항인 경북과학산업기획평가원을 설립해 경북과학산업정책과 연구개발의 현장 컨트롤타워 역할을 담당하고 포항과 구미의 연구개발특구 양대축을 연결해 경북 권역별 R&D 협력기관과 유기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경북산업을 혁신선도형 산업구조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과학산업 발전 전략과 포항구미 연구개발특구를 경북 민생경제를 되살려낼 심장이자 엔진으로 힘차게 가동시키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해나가겠다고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